대성수석입니다. 반갑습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. 화면의 이 돌은 어, 브라질 돌입니다. 여기 끝에서 어, 여기까지가 육십, 장이 육십, 고가 이십오 정도, 고가 이십오 정도, 어, 그리고 이 끝에서 어, 여기 끝까지가 육십입니다. 어, 산지는 브라질이고요. 요것이 한 삼십 년 전 아마 그때 들어온 돌일 거예요. 지금은 수입이 뭐 안 되는 거고요. 브라질에서 어, 수입이 들어온 브라질 돌입니다. 어, 위에서 찍으면 이와 같고요. 이렇게 패여 있고 밑자리 아주 좋습니다. 반듯하게 끊어졌습니다. 절단한 거 아니고요. 자연석입니다. 이와 같이 생겼습니다. 어, 세우면 형상의 모습이 나오고 뉘우면 어, 경의 모습이 나옵니다. 감사합니다.